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강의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특별한 케이스를 처리한 게 있어서 여러분 생각도 좀 들어보고 싶고, 저도 이거에 대해서는 후배였던 검사님들하고 많이 얘기를 해봤는데 정답은 없는 부분이 있어서 한 가지를 좀 말씀드려보려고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남자도 여자도 굉장히 술을 많이 먹었어요. 남자도 많이 취했고 여자도 많이 취한 상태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둘의 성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그럼 어떻게 될 거냐. 여자분이 이제 일어나 보니까 모텔 방 안에 자기가 눈을 뜨게 되고, 자기는 여기 모텔에 왜 왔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옆에 보니까 같이 술 먹은 사람이 같이 자고 있어. 이래서 이제 신고나 고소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자를 피해자로 놓고 보면은 여자가 심신상실의 상태에 있었으니까 그 상태에서 상대방이 관계를 한 거니까 준강간 피해를 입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준강간은 이제 꼭 여자가만 피해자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양쪽 다 가해자 겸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유사한 사안에서 이런 경우까지 처벌하는 거는 맞지 않다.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술을 먹었다고 해서 책임이 조각되진 않지만 책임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양쪽이 다 범죄가 되는 성관계가 있을 수 있겠느냐. 그런 주장을 했고, 불기소 처분을 받긴 받았지만 불기소 이유가 조금은 이거하고 달라요. 심신상태가 아니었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심신상실 상태를 이용했다고 보이지도 않는다는 이유로 심신상실을 인정하지 않아서 무혐의가 났는데, 검사님 입장에서도 이거를 심신상실이었다라고 판단을 해버리면은 불기소하기가 정말 애매해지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정말 남자도 많이 취하고 여자도 많이 취해서 성관계 하면은 둘 다 다 처벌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둘 다 다 처벌 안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양쪽 다 처벌하지 않는 게 맞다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